오늘 해볼 게임 랜덤 버스터즈입니다. 랜덤 디펜스 게임이고요. 랜덤 다이스를 탄생시킨 백일일 퍼센트 회사에서 내놓은 동생 게임입니다. 그 랜덤 다이스의 냄새가 솔솔 풍겨져 나오는데 과연 그 게임과 이 게임은 어떤 차이점을 가지고 있을지 제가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쟁으로 진행됐던 랜덤 다이스와는 달리 이 게임은 스테이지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게임이 시작되면 랜덤으로 버프 하나를 부여받고 라운드가 시작되며 가운데 있는 소환 버튼을 눌러 캐릭터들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캐릭터들은 소환될 때 랜덤하게 소환되며 그들이 소환되는 자리 또한 랜덤하게 배치됩니다. 같은 캐릭터를 합치면 다음 성급으로 올라가는데 동일 캐릭터가 아닌 랜덤한 캐릭터로 변하게 되죠. 하단에는 다섯 명의 캐릭터가 표시되어 있는데 소울을 사용하여 캐릭터들의 공격력을 올려줄 수 있습니다. 맵에 많이 소환되어 있는 캐릭터가 있다면 업그레이드를 통해 적을 좀 더 쉽게 막을 수 있겠죠. 게임에 또 다른 영향을 주는 건 퀘스트입니다. 퀘스트는 좌측 상단에 표시되어 있으며 클리어하면 각종 버프나 보상을 제공합니다. 랜덤으로 소환된 캐릭터들을 적절히 조합하고 퀘스트와 업그레이드를 해나가며 마지막 웨이브까지 오는 적을 모조리 처리하면 되는 게임입니다. 스테이지에서 사용할 캐릭터는 우리가 직접 설정해줄 수 있습니다. 다섯 명의 캐릭터를 미리 설정해 놓으며 캐릭터들마다 다른 능력치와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캐릭터들은 해당 캐릭터의 조각을 사용하여 레벨업할 수 있습니다. 캐릭터의 공격력이 올라갈 뿐만 아니라 계정의 체력도 같이 올라가니 여유가 되면 업그레이드 해주는 게 좋겠죠. 캐릭터의 조각은 상자에서 획득할 수 있으며 상점에서도 구매할 수 있지만 광고를 보고 여는 상자나 클리어한 웨이브에 따라 영혼 상자를 열어 주로 획득하게 됩니다. 사실 게임의 방식이 랜덤 다이스를 먼저 즐겨보신 분이라면 굉장히 익숙한 느낌이 날 겁니다. 랜덤으로 소환되는 캐릭터와 랜덤으로 배치되는 위치, 같은 캐릭터를 조합하더라도 랜덤한 캐릭터로 변해버리는 시스템, 그리고 특정 캐릭터에게 재화를 소모하여 업그레이드할 수 있다는 점까지 랜덤 다이스의 시스템과 동일하죠. 하지만 이 게임은 좀 더 심화된 디펜스의 느낌이라 볼 수 있습니다. 캐릭터들은 공격 방식과 사거리, 스킬이 모두 달라 랜덤으로 소환된다고는 하나 위치까지 신경 써줘야 했고 맵도 길 따라서 적이 계속 걸어가기에 이에 따른 전략이 필요했습니다. 소환 위치가 랜덤인데다 마음대로 위치를 변경할 수는 없지만 같은 성급의 다른 캐릭터들끼리는 위치를 바꿀 수 있어 이를 잘 이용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등장하는 랜덤한 퀘스트도 깰수록 게임 클리어에 큰 도움을 줘서 무시할 수 없고 퀘스트로 인해 생성된 버프칸도 잘 활용해줘야 했습니다. 거의 랜덤 다이스 엠케이 투라 불러도 될 만큼 이것저것 붙이는 바람에 더욱 전략성이 요구되는 게임으로 탄생했으나 이 때문에 커다란 문제가 생기고 말았습니다. 그건 바로 난이도의 문제입니다. 저만 그런 건진 몰라도 게임의 난이도가 상당한 편입니다. 효과적인 공격을 위해선 위치 선정이 중요하지만 위치는 랜덤이고 옮기기 위해선 다른 친구가 필요했습니다. 위치를 정해봤자 성급을 올리면 랜덤 친구가 튀어나와서 그 위치가 부적절해지기도 했습니다. 시작 버프와 위치, 캐릭터와 퀘스트까지 모두 랜덤이기에 전략으로 모든 걸 커버해야 된다는 점이 두뇌 풀가동을 가져옵니다. 게다가 정신나간 스킬을 사용하는 보스까지 고려한 전략을 써야 하니 대비 안 했다가 스테이지 마지막에 무용지물이 되어버리는 캐릭터들을 바라보면 눈물밖에 안 나옵니다. <laughs> 스테이지가 올라갈수록 난이도가 올라가는 건 당연하지만 삼 월드까지 존재하는 맵에서 일 월드의 초반 부분 깨는 것도 상당히 힘들었으니 굉장히 매운맛을 지닌 게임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한 주에도 못 깨는 게 너무 열받아.
그나마 지속적으로 카드 업그레이드를 하면 성능으로 찍어 누를 수 있는 방식이고, 광고 상자와 영혼 상자는 꾸준히 파밍 가능하니 막힌다면 이전 스테이지를 돌아 계속 골드와 영혼을 모아주면 되긴 합니다. 그렇지만 쉽사리 깨지지 않는 맵을 깨기 위해 반복 파밍만 한다면 금방 질리지 않을까 우려되기도 합니다. 랜덤 다이스의 성공을 이룬 백십일 퍼센트가 그 맛을 잊지 못하고 또 다른 디펜스를 낸 게 아닐까 생각되는, 제작진이 랜덤 다이스가 너무 순한 맛이라 생각했는지 이번엔 아예 불닭소스를 통째로 부어버린 랜덤에 랜덤을 섞은 랜덤 디펜스 랜덤 버스터즈였습니다.
잡냐? 못 잡냐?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게임 망했어요. <laughs> 씨. 아니! 안 없어지잖아.